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안네마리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렙 사천구백칠십칠에 펫법 영역까지만 하고 어, 이벤트 버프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사백구십칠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삼십구억 오천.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풀강, 희생임정 이 강에다가 오성황 세트에 다크금령 세트에 카이로스참 풀강, 밸런스 토템 풀강에다가 악몽유물이네요. 일단 이 무기랑 정령석이 노작인데요. 어... 무기랑 정령석 혹시 다시 맞춰도 괜찮을까요? 아, 상관없어. 상관없다면 잘 들어놔. 내가 왜 무기랑 정령석 노작인 거 가지고 뭐라 하려고 하냐면, 무기에는요 최대 데미지가 최대 이백이십까지 박혀요. 정령석에는 최대 데미지가 최대 백까지 박힙니다. 나는 고수치를 박으라고 나네요. 근데 중간 수치만 들어가봐. 정령석이 최대 데미지 오십 했다가 무기는요 최대 데미지가 굉장한 수치입니다. 이 수치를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기본적으로 one up은 해라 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가지고요 뭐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 이미 풀강 무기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어, 희생 이도 one up, 희생임정 일작짜리를 구한 다음에 뭐 대리강을 받던 직접 강화를 하든 해가지고 좀 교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랑 정령석은 초월렙 팔천 대 바꾸시면 되는데요. 팔천 레벨 때요, 무기 일단 one up짜리로 바꾸면요 팔천 대 무기는요 그냥 투업으로만 바꿔도요 굉장한 차이를 보일 겁니다. one up을 사기에는 신규 무기 쪽은 좀 애매하거든. 음, 무조건 투업부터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 무기를 투업 쪽으로 맞췄다? 아, 그래도 신규 무기 투업으로 넘어가도 괜찮아. 쓰리업으로는 난 비축이다 하거든? 근데 만약에 쓰리업이라고 바꿨으면 신규 무기도 쓰리업으로 바꿔야 돼. 근데 이것만 알아도요, 기존 장비를요 애매하게 아니면 낮게 맞췄으면요 다음 장비로 넘어갈 때 님이 편해요. 그렇게까지 높게 안 봐도 되잖아. 그렇게까지 높게 볼 거면 나중으로 봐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기 정령석에 무리는 하지마. 그리고 이제 방어구 보자. 방어구는 오성황 세트인데요. 초월 육천 되면 이제 시작 방어구랑 종말 방어구 둘 중에 하나 님이 원하는 걸로 맞추시면 돼요. 수치 보는 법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어요. 음. 시작 종말 방어구 매물 보는 방법 관련해가지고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초월 오천대 바꾸셔야 되는데, 빈디 안경 스타킹 같은 경우는요 교단이나 황혼 둘 중에 님이 원하는 쪽. 안경은 명중작, 빈디 스타킹은 노작 끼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작된 거 하고 싶으면 빈디는 크뎀, 스타킹은 무궁속성된 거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망토, 귀걸이, 반지는 그냥 님이 직접 파밍하세요. 메아리 액세서리. 망토는 크뎀, 귀걸이는 관통, 반지는 최대뎀 한 다음에 십자까지만 해.
풀강도 그냥 한두 판 돌면 다 될 거야. 참 같은 경우에는 굳이 지금 뭐 작된 걸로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육천오백 대 수루트참 원옵짜리, 올스텝 원옵짜리 사던지 관통이는 투옵짜리 사던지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시계는 빈칸이잖아. 이거는 초월 오천대부터 맞출 수 있는 장비거든요. 경매장 특수장비 쪽에요. 시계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최대렘이나 크뎀 기준 잡고 그냥 적당히 쓸만해 보이는 거 여유될 때 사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은 무기랑 정령석 빼고 건들 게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패션, 상극길반, 아프참 이 강, 탱구토템 팔십 강 꾸준히 할 거나 여유될 때 할 거 이런 거 남았고, 특수, 손수건 지원 가고 펜던트 도전 구 강 했다가 길드 수호지휘장 일 강, 길드연합 휘장에 잔상 육 강 나침반 얻고 카드 S열쇠 일 강 했다가 인형 목걸이 풀강, 천사교본 풀강, 크로스 스티커 풀강, 스킬라벨트 풀강, 리카리오 브루치 풀강, 엘라르사, 미노스 둘 다 풀강, 인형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풀강 했다가 춘식 배치 풀강 했다가 미제 별 배치네요. 음, 미제 별 같은 경우에는요, 님 여유 될 때 한번 엔티 도전해볼래요? 지금 이 스펙으로도 도전은 가능한데 클리어하는 게 빡셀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전하면서 어 클리어 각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 때나 아니면 아, 이 정도 되면 클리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때 엔티 배치 파밍하고 최대 데미지 작한 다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특창 같은 경우에는요, 작된 거 안 맞춰도 됩니다. 지금은 작된 걸 맞출 거면요, 초월렙 육천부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육천부터 최종 특창이 있는 레벨대고요. 오천삼백 제 장비에도요, 최종 특창이긴 한데 조만간 최종용이 바뀝니다. 세 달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무리하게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대충 십 작짜리 직접 파밍 가능할 때 하셔도 돼요. 아무튼 오천삼백 대 제가 말한 스티커가 안샤라 스티커예요. 그리고 육천 대 목걸이 메노이티, 육천삼백 대 벨트 헬, 육천팔백 대 브로치 레피카, 칠천 대 이, 사 번 배지 무한, 칠천삼백 대 일 번 배지 양카스, 칠천오백 대 교본을 안드레아, 팔천 대 삼 번 배지를 데모닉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뭐 인챈트는 무공속성 올스택 고정됨 이렇게 쓰리업 있는 걸로 사시면 되고, 기준은 무공속성으로 하세요. 뭐 무공속성 삼십 기준이나 오십 기준이나 님 보유금액 관련해가지고 가성비 아니면 님 금액 안에 괜찮은 그런 기준을 잘 잡으시면 돼. 정해진 수치는 딱히 없어. 그리고 열쇠가 첫 번째 S인데요. 이거 열쇠 많이 줬을 텐데 왜 첫 번째 S래? 두 번째 S 떠, 한 번은 드셨거나 아니면 두 번째 A라고 떴을 텐데? 이게 열쇠 공략을 보시면 아시다시피요, 첫 번째 열쇠는 R등급 아니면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일단 일 강이니까 냅두고요. 열쇠 이런 거 더 쓰시면서 첫 번째 A나 두 번째 S 이런 거 뜨면 거기에서 강화할 거 생각해보자. 그거 말고는 뭐 나중에 여유될 때 할 거라든지 아니면 꾸준히 할 거 뭐 이런 거 있겠네. 그거 말고도 손수건 나중에 뭐 돈 여유 되면 십 강은 맞춰두시면 도움은 될 거야. 아, 그리고 이거 있네? 어, 니마 두 번째 위장 있잖아요. 이거 노강보다 이게 더 좋아요.
그 다음에 gem이죠. 시간gem 세트 빼고는 나머지는 다 다크금용이지. 지금 당장 할 거는 없어요. 그냥 초월 레벨 오천팔백 찍고 일 번 gem 세트 시간gem으로 바꾸는 것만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시간gem 노작자리로 먼저 맞춘 다음에 하나씩 작된 걸로 바꾸셔도 됩니다. 푸른gem 최대 데미지, 노란gem 무공속성, 붉은gem 관통력. 그리고 gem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사 번, 오 번, 이 번 순으로 바꾸시면 되는데 삼 번 gem 초엘리리즈노, 사 번 gem 초엘리리즈노, 오 번 gem 아가슈랑몽gem, 이 번 gem 길드gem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인챈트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번 gem 관통력, 이, 삼 번 gem은 백 어택, 그리고 사 번 gem 같은 경우에는 붉은 gem만 근력 퍼센트 십자기 십삼 퍼센트 이상 권장, 오 번 ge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댐, 크댐, 투옵이나 최소까지는 쓰리옵 둘 중에 하나. 근데 gem은 지금 건들 필요가 없다 했죠. gem 같은 경우는 보통 전투랑 특수를 어느 정도 건든 다음에 하는 쪽이에요. 그래가지고 일 번 gem 말고는 신경 쓰지 말고 지금 당장은 특수던 전투던 신경 쓸 필요 없이 레벨업 하면서 레벨 되는 거 위주로 맞추시면 되니까 부담 별로 없을 것 같다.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다가 근력 재분배 안 하셨네요. 근력 증가 가루 드시고 마법력이나 행운 감소 가루 둘 중에 하나 드신 다음에 능력치 재분배 쓰면 그 캐릭터 기본 근력이 만인가? 거기까지 뜰 거야. 만 좀 이상까지 뜰걸. 그리고 길드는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팔백이십구 개, 백이십육 개, 두 개. 타이틀 도감 심심할 때 이거 쉬운 것들이 좀 있으니까 좀 해봐. 이거 위에서부터 쭈르륵 내려가면서 하시면 돼. 돌연변이도 심심할 때 좀 해봐요. 어, 하나는 돼 있네. 음. 그리고 도토누리도 심심할 때 해봐. 어, 이것도 능력치 있잖아. 그거 말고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봐요. 그 다음에 업적! 여기도 역시나 심심할 때 꾸준히 해봐. 이십사 랭크까지는 할만할 거야. 이렇게 쉬운 것들 많거든. 이십오 랭크까지도 요즘 꽤나 할만해졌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 평판. 평판은 어드벤처로 날먹하고 있어? 음, 날먹하고 있으면 됐어. 음, 그거 말고는 따로 신경 써줄 게 헌터인데 신경 써주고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룬 일 티어가 하나, 둘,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이 룬은 임시용이긴 한데 굳이 지금 바꿀 필요는 없지. 어, 나중 가서 좀 이것저것 세팅 좀 되면 그때 가서 해. 오십억? 뭐 이 정도만 해도 이거보다 좋은 거 뜰 거야. 그 다음 별자리. 별자리는 지금 안 하는 판단 잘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달스씨라는 펫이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돈 여유 될 때. 여기까지 쭉 민 다음에 이거 두 개 중심으로, 그 다음에 요거 중심으로, 그 다음에 이 두 개 중심으로 하시고, 그 이후에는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작 하시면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한 가지 팁! 캐시샵 인벤토리에 별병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벤토리 부족하면 여기에다 별병 넣는 것도 한번 긍정적으로 고려해보세요. 그 다음에 성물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이 안 돼 있잖아. 근데 조만간 오픈이지. 오천 찍으면요, 이거 시스템 오픈부터 빨리 하세요. 왜냐면 오천 대부터는 이제 신비한 파편을 성물 쪽에 넣을 수 있잖아. 그 성물 쪽 진도를 안 미루더라도, 성물 획득을 안 하더라도요, 이 포인트를 계속해서 충전해 줘야지 나중 가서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요. 시스템 열고 계속해서 충전해 주는 식으로 일단은 노려. 그 다음에 각인, 요거 수치 좀 더 올리자. 어차피 별각인 넘쳐나고 어차피 싸잖아요. 음. 이런 거 수치 더 한 번에 더 높아졌네. 음, 게이드 이런 것도 높여.
그 다음에 초월 스탯. 어, 피통 안 괜찮아. 어, 슬슬 이제 피통 필요한 시기에 돌입하고 있어. 그리고 이거 댐감 되게 중요해요. 찍으셔야 되고요. 그거 말고 더 찍을 게 있다면 쿨감 찍으셔야지. 적어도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오르는 것보다 훨씬 좋거든. 그리고 추뎀은 찍는 거 아니에요. 추뎀을 찍으려면 올스뿔, 고정뿔, 금마뿔, 에이치피 플러스를 다 찍은 이후에나 찍는 겁니다. 이거 내리고 이런 거 찍으세요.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띄우셔야 되고요. 카지노는 에이치피 쓰면 됐어. 근데 여기 S등급 띄우는 것 자체가요, 먼 미래에도 되고요. 먼 미래에도 그냥 밀어버리고 안 하시는 분들 많을 정도로 중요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엔 레비 관련해가지고 무엔은요 올스 금마 위주로 세팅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수치 낮은 건 돌릴 거 생각해봐. 그리고 레비 쪽도 이렇게 수치 낮은 건 돌릴 거 잘 생각해보고. 세트 효과는 음 여기는 좋다. 여기는 최종 최대댐 크뎀 합쳐가지고 이 퍼센트 이상 하시고, 스킬 쪽 님거 스킬이 지금 소블이 없어요. 크블이 없어요. 무쌍나무는 이 렙이 있네. 애매하네요. 그리고 이베이전이 없습니다. 인피니티 쓰면 띄우고 아님 말고. 그리고 승천나무도 없고. 님은 지금 스킬 쪽 위주로 띄워. 그리고 무쌍나무 이 렙이냐 애매하니까 이거 돌려버려요. 여기 돌리면서 크블 뜨면 개이득이고요. 그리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최대 데미지 십 퍼센트 기준 잡고 돌려요. 그 다음에 초월, 흑월 쪽은 무엔이랑 똑같아요. 초엔 쪽도 랩이랑 똑같고. 그리고 백 어택은 다른 걸 버리면서까지 올리는 거 아니니까 돌려버려. 세트 효과는 여기는 딜에 더 도움되게, 여기는 최종 최뎀, 최종 크뎀 합쳐서 삼 퍼센트 이상으로 하세요. 사이언 같은 경우는 각 이 반 이렇게 있으면 됐어. 근데 레벨이 애매한데 이거 올리는 건 먼 미래 이야기야. 지금 하지마. 세트 효과는 레전 일 띄운다는 생각으로 계속 돌리다가 최소 최대 데미지 적당히 띄우면 냅둬요. 음, 더 돌리지마. 게네페는 지비력 기준 삼 퍼센트, 최소 최대 기준 사십 퍼센트 기준 잡아. 근데 아무리 이렇게 내가 이것저것 돌리라고 이야기했어도 스킬 미만 잡이다. 스킬 쪽 위주로 먼저 띄워. 엔간하면 주력으로 보는 건 사 렙 이상. 그거 아니면 삼 렙이라도 냅둬요. 그 다음 소환수. 어? 얘 왜 등급업 안 하고 있냐? 깜빡하셨나봐? 암튼 뭐 베아트리체 다 max치로 해놨고 스킬 찍고 계시지? 음, 얘 다 찍은 다음에 각성한 다음에 리치링 왜 안 올리시냐? 엘던 안 돌아요? 어, 엘던 돌려면 얘 좀 잘 건드시는 게 좋은디? 보통은 돈벌이 가려면요 베아트리체 각성한 다음에 리치링 쪽 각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리치링 엘획 쪽 찍어요. 근데 엘던 크게 중요하게 안 보면요 리치링을 고려하지 않고 베아 패시브 위주로 최소댐 제외하고 어, 그렇게 찍으면서 다른 소환수들 각성을 노립니다. 님은 어느 쪽인지를 한번 생각해봐. 그리고 나중에 여유 될 때 훈련용으로 얘 따두면 도움은 될 거야. 아리아는 육억 들어가니까 좀 생각해보고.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뭐야, 왜 삼 포인트가 남아있어? 그리고 엔간하면 승천나무는 마스터 하셔야지. 각성까지 하셨는데 더더욱 이건 마스터해야지. 포인트를 어디서 가져오냐?
자, 일단 mastery 관련해가지고 여기서 오 떨어뜨리는 거 나쁘지 않아요. 더 필요하면 여기까지 오 떨어뜨리는 거 나쁘지 않고, 명중은 지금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명중 지금 필요한 구간이니까. 관통을 좀 떨어뜨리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금 관통 올리는 거에 대한 효율이 괜찮을 수 있어. 근데 그래도 포인트가 많이 필요하면 떨어뜨리는 게 맞긴 해요. 승천 마스터 하셔야지. 그 다음에 특성은 여기 관련해가지고 상태창 기준 관통력이 구십팔이나 구십구 됐을 때 요거 찍는 거 한번 생각해봐. 이거 찍고 안 내려가면 이게 맞거든. 그거 말고는 이거 왜 보스특화냐? 잡몹특화로 바꿔. 님이 지금 방어구 세팅, 저 액세서리 세팅 이런 거 관련해서 뭐 보스특화 이런 것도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상황에선 잡몹 비중이 더 클 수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이건 또 뭔 개판이냐? 이거 각성 트리 좀 건드려줄게요. 지인분이 잘 찍었다고 칭찬했다고? 혹시 키읔키읔을 치지 않았나요? 잘 찍었네 크크크크크크 이렇게 하시지 않았나요? 이걸 물어봐야겠다. 님 인피 써요? 인피 각성해서 쓸 거야? 아, 저거 잘 안 써요? 아, 잘 안 쓰면 아까 스킬 트리 관련해가지고 포인트 확보할 때 이것도 떨고. 그러면 인피 각성 안 할게요. 그럼 남는 포인트로는 주변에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것들 관련해가지고 찍어두겠습니다. 삼 포인트 남은 거는 뭐 요거 찍어놓죠 뭐. 어, 여기서 레벨업 더 하시면 이거 찍어. 이거 좋거든. 이것도 괜찮고, 피통이 괜찮아질 때쯤 데미지 필요하면 이거 찍는 거 괜찮고, 데미지 필요하면 이것도 괜찮고, 이 두 쪽도 괜찮은데 이거는 명중 마이너스니까 명중 여유 될 때나 찍어. 지금은 아니야. 이거 둘 다 찍는다면 아래 삼 포인트를 위에 삼 포인트를 올려요. 그리고 이 직업 포키 터치기도 쉽고 효율도 좋아요. 그래가지고 포키 배우는 것도 괜찮고, 피통 필요하면 이것도 좋지. 그리고 스킬렙 관련해가지고 소울블레이드 일 렙 굉장히 좋습니다. 승천나무도 좋은 편이고요. 크로스블레이드도 굉장히 좋아요. 이베이전도 쓸만한 편이고요. 댐지 관련해서 이쪽도 괜찮고, 그리고 나중 가서 돈 여유 많을 때나 조합, 세공술, 각성석, 위쪽 각성석 만들어가지고 최대 데미지 이십 퍼센트 기준이라면 일 포인트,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이 포인트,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삼 포인트 찍어가지고 배워도 괜찮아. 그리고 이것저것 많이 찍었으면요, 가운데로 넘어갈 것도 생각해봐. 요런 식으로. 이런 거 저런 거 다 한 이후에나 타겟수 생각해봐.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보겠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여유 될 때 지금 안 하는 게 맞아요. 기간제는 공격 스킬, 쾌법, 세레스가오, 출소강, 소환수, 소환수, 스타일, 명중 경험, 뉴비 스타트. 길드 코인 삼백 개로 길드가오 교환하시면 되겠다. 근데 지금 당장 교환할 필요 없어. 지금보단 나중에 교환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지금 뭐 안 되는 것도 없고 잘 되잖아. 초인은 꾸준히 하면 됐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은 잠재력이에요. 딱히 바꿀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엘팩 필요할 때만 끼면 되잖아. 엘팩 필요할 때만 끼세요. 여기서 더 좋은 걸로 할 거면 이제 전체적으로 A등급까지 계속해서 등급업 하거나 S등급까지 올리거나 막 이런 식인데, 보통은 S등급이나 A등급 위주로 세팅할 때는요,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무공속성 퍼센트, 관통력은 한 마리까지만 끼는 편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A등급 전체적으로 세팅하거나 S등급 세팅할 때는요, 요런 거 바꾸라는 소리예요. 음, 요런 것도 당연히 바꿔야겠죠? 지배력 R등급은 전체적으로 S등급 고수치짜리로 할 때 이것도 바꿔주면 좋아.
그 다음에 메인펫 인챈트 보자면 체력 왜 이어서 안 했냐? 최대 데미지도 왜 일 장 남았냐? 심지어 야 사작에 사십오 는 뭐야? 이거 얼마나 운이 좋은 거야? 야 이거 오작에 잘 박히면 재분배할 필요도 없겠다. 뭐야 이거? 암튼 뭐 나중에 여유 될 때 근력 체력 재분배해가지고 천 이상으로 해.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십팔 주년 선물 쿠폰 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잘 뜨셔가지고 어, 그나마 펫이 좀 어느 정도 있으신데요. 그래도 나중 가서 돈 여유 될 때 가성비 좋은 펫이나 풀리어가지고 저렴해지는 펫들 위주로 좀 사면 돈 좀 될 거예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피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할 거가 없고 레벨업 한 다음에 이것저것 세팅할 거 위주로 하다 보니까요. leveling 위주로 꾸준히 계속 하시면서 뭐 더 하고 싶다면 레벨에 맞는 템 맞추는 거 아니라면 내 실종인 거 알죠? 그런 쪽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특히나 이번 푸디로 망각이랑 전투셋을 안 쓰는 거 제가 바로 잡아줬고 각성트리 조진 거 관련해서 잡아줘가지고 인던 속도는 빨라지셨을 거예요. 이 점은 알아둬요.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B등급입니다. 음. 평균 이상으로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까지예요.